이천이십육 에프에이 시장 개장이 임박했습니다. 이번 에프에이 시장은 케이비오에서 상한액을 상향 조정하면서 그 기대감은 한층 높아졌는데요. 상한액이 조정된 만큼 역대급 돈다발을 풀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며 외부 에프에이 영입에 보수적이었던 구단들도 올해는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기에 이번 에프에이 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할 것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오에서는 서른 명의 선수가 에프에이 자격을 얻었다고 발표했고 이제 선수가 에프에이 신청만 하면 공식적인 시장이 개장되는데요. 올 시즌 프로야구에서 가장 큰 이변으로 손꼽히는 한화이글스에서도 세 명의 선수가 에프에이 자격을 얻었고 그 중에는 세 번째 에프에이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손아섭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야구팬들은 손아섭이 에프에이 신청을 하지 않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C등급을 받은 이상 에프에이 신청을 하지 않을 것이라는 보장은 없고 어느 정도의 커리어가 있는 선수이기에 아무래도 권리를 찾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나이와 부상, 수비 부담 등의 변수가 겹치면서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는 어떤 평가를 받을지 벌써부터 이래저래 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화는 올 시즌 트레이드 마감 직전 엔씨다이노스와 극적인 트레이드를 진행하며 올해야말로 우승 반지를 끼겠다는 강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당시만 하더라도 외야수 원픽이라는 소문이 계속해서 생산되면서 한화에서 트레이드를 하지 않는다면 바보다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였는데요. 이래저래 소문만 무성하던 한화는 결국 엔씨에게 이천이십육 년 신인 드래프트 삼 라운드 지명권과 현금 삼억을 내주며 손아섭을 영입했습니다. 트레이드 이후 팔월 월간 타율 삼 할을 유지해주면서 안정적인 모습이었지만 후반부로 갈수록 힘겨운 모습이었고 가을 야구에서도 딱히 임팩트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이제는 에프에이 신청이냐 한화에서의 재계약이냐를 두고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한편에서는 손아섭이 에프에이 신청을 하지 않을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오지만 선수가 권리를 포기하기란 쉽지 않고 어느 정도 계산이 있을 것이라는 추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C등급임에도 에프에이 미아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예상도 나오고 있는 만큼 손아섭이 에프에이 신청을 하느냐 마느냐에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육 에프에이 시장은 유난히 냉정한 평가가 나오고 있으며 그도 그럴 것이 젊은 코어 선수들이 장기 계약으로 묶여있고 팀별로도 베테랑 과잉 현상이 가시화되면서 삼십 대 중후반에 그럭저럭 성적을 내는 선수들의 가치는 하락하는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손아섭 역시 에프에이 시장에 나오게 된다면 불러주는 팀이 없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이번 가을 야구에서 손아섭은 열 경기에 나서며 타율 삼 할로 제 몫을 다했다고는 하지만 트레이드 마감 직전 기대를 가지고 영입한 선수로서는 큰 활약을 하지 못하면서 한화 내부적으로도 고민이 깊을 것으로 단년 재계약은 몰라도 에프에이 계약을 할 만큼의 가치가 있느냐는 애매한 상황입니다. 즉, 즉시 전력감으로는 충분하겠지만 장기 투자는 부담스러운 카드라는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에프에이 시장에 나온다면 베테랑으로서의 리더십과 꾸준한 컨택 능력은 높게 평가되겠지만 세대 교체 흐름 속에 부담되는 나이와 부담스러운 수비가 가장 큰 약점으로 손꼽히고 있는데요. 트레이드 당시에도 삼십 대 후반에 접어들고 올 시즌이 끝나면 에프에이 자격을 얻는 선수를 왜 영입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지만 한화에서도 이러한 부분까지 고려하고 진행한 트레이드였기에 그만큼의 충분한 가치가 있을 것이라는 계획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가을 야구에서 임팩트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애매한 상황으로 더그아웃에서의 리더십은 확실하지만 성적만 놓고 본다면 굳이 라는 생각도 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흥미로운 이야기가 들리고 있는 것은 한화에서 손아섭의 리더십을 놓치기 싫어한다는 말이 나오고 있기에 에프에이를 신청할 것이라는 확신에 찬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요. 지난해 한화에서도 낙동강 오리알로 전락해버렸던 하주석 역시 C등급임에도 에프에이 신청을 하면서 시장에서의 냉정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물론 하주석과 손아섭은 결이 다르긴 하지만 에프에이 시장에서의 냉정한 평가가 모범적인 선수 생활을 이어온 손아섭에게 어떤 결정을 하게 만들지 지켜볼 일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